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8월 7일 토요일, 오늘은 구독자 어느 분께서 요청하신 올릭스라는 종목을 한번 공부 잠시 하고 기술적인 주가의 위치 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이 올릭스는 엠큐렉스 코로나 백신 후보물질 개발로 인해서 지난해에 최저점 대략 10,000원에서 지난해 말까지 6만원 정도까지 6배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엠큐렉스는 올릭스가 가지고 있는 기술인 mRNA를 이용한 백신과 치료제 등을 개발하기 위해 설립한 자회사에 해당이 됩니다. 엠큐렉스에서 개발한 코로나 백신 후보 물질은 기존의 mRNA로 개발된 코로나 백신의 특허권을 침해하지 않고 독자 기술로 개발하였다는 점이 부각되면서 대단히 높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기존 시중에 나와 있는 mRNA 방식의 코로나 백신인 파이자, 모더나의 핵심 물질인 뉴클레오티드에 관한 특허권을 침해하지 않는 선에서 변형 뉴클레오티드를 개발하였다는 것이 핵심이고요. 최근 제가 관심 있는 mRNA에 기반을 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ST팜이죠. ST팜은 현재 이와 같이 주가 상승을 보이고 현재 있습니다. 반면에 mRNA는 아직 후보물질인 개발 단계이기 때문에 시간이 다소 오래가 걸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현재 후보물질 개발이라는 초기 단계가 되기 때문에 임상 진행 단계에서 또 좌절될 수도 있고, 그래서 자주 더 지켜봐야 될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전도 유망한 기업에는 변함이 없고요. B형 간염 치료제 후보물질 개발 소식도 있고 탈모 치료제 후보물질 개발 소식이 함께 들려오고 있습니다. 다만 임상실험 단계가 아닌 후보물질 단계이기 때문에 상당히 오랜 기간에 걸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아직은 제 관점에서는 시기상조, 이러한 주가 상승은 기대감으로 올랐고요. 매출이나 임상 진행이 아직 안 된 단계에서는 이와 같은 경우는 아니어도 최소 전 위치, 주가의 위치 때까지는 조정받을 수도 충분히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선 기업적인 전자보고서를 통해서 기업적인 내용으로 한번 찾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선 기업적인 내용을 먼저 보기 위해서는 사업보고서로 먼저 들어가 봅니다. 3월 달에 사업보고서를 보게 되면 우선은 자본금부터 저는 들여다봅니다. 자본금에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전환사채 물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현재 미상환 주권 관련해 미상환 전환사채 발행이 현재 82만 주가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물량은 아니네요. 전환가액은 35,100원 정도, 82만 주. 요거부터는 일단은 자유롭습니다. 그 다음에는 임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에 관한 사항부터 들어가 보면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의 주식 소유 현황을 보면 이동기 씨가 현재 25.44, 344만 5,160주요. 나머지는 2.95% 김소연 씨 특수관계인이니까 부인이 될 수도 있고요. 최대 주주의 경력을 보게 되면 72년생이고 카이스트 화학과 학사 졸업을 하고 코넬 대학의 생화학 박사, 포항공대 조교수, 현 올릭스 대표이사, 그리고 현재 성균관대 화학과 교수로 재직 중에 있습니다. 김소연 씨는 와이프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쨌든 두 분의 지분은 28% 정도에 해당이 됩니다. 임원의 모습을 보게 되면요. 이동기 씨 대표이사는 현재 재직기간이 5년 5개월 정도로 보여지고요. 박신영 씨는 수석 부사장 65년생, 이화여대 약학하고 서울대 약학 석사, 그리고 약학 박사 서울대에서 졸업을 했습니다. 의결권 있는 주식은 28,000주요. 어쨌든 요 현재의 사외이사, 감사, 연구총괄, 경영기획총괄, 어쨌든 능력자들이고 다소 젊으신 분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네. 70년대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57년생 분이신 분이 한 분 계시고 63년생이 되신 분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는 회사 기업을 한번 들어가 보면은 8월 4, 2021년 올해 8월 4일에 IR을 했는데 IR 자료를 잠시 먼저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PDF 파일을 한번 여시고요. 기존 주주분들께서는 요 IR 자료를 전부 칼라로 프린터로 인해서 엠큐렉스는 자회사로 설립한 기업이라고 보고요. mRNA Cure Accelerating MQX mRNA 기반 기술 기반의 백신 그리고 치료제 연구개발 기업이다. 독자적인 mRNA 분자 플랫폼 기술을 이용한 신속한 mRNA 백신 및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 올릭스 엠큐렉스, 올릭스 US 핵산 치료제 합성과 분석 핵심 역량으로 mRNA 분자 플랫폼 기술을 이렇게 진행하는 경영진으로선 이동규 씨, 강충길 씨는 올릭스 CEO와 COO, 그리고 홍선우님은 엠큐렉스 CEO고 현재 올릭스의 기업 부설연구소장으로 현재 동국대 교수로 계시네요. 포항공대 화학박사이고, 신동원 씨는 캘리포니아의 리버사이드 대학을 그리고 핵산화 유기화학 박사님이시고, 미국 트라이링크 바이오테크놀로지 올리고 핵산과 mRNA 연구 올릭스 US 케미스트리를 총괄하고 있는 분이 신동원님입니다. 중심 원료 하신 여기는 공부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현재는 후보물질 개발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임상에 들어가고 여러 가지는 상당한 시간이 일단은 소요가 될 것이다. 현재 올릭스 부분은 시가총액이 6,365억 원입니다. 총 주식수는 1,370만 주에 해당을 하고, 외국인은 현재 5.85%, 86%, 80만 주, 신용시장은 1.08입니다. 신용잔고는 24만 8천 주로 현재가 보유되고 있고요. 코스닥의 150 지수에 편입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공매도에서는 자유로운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저는 일단은 우리가 주가라고 하는 것은 기대감으로 오른 종목은요. 매출로 이렇게 현금 흐름으로 이어지지 않으면 어느 정도 제 가치, 즉 출발하기 선상의 바로 아래까지 조정받는 경향이 많습니다.
역시 기업이라고 하는 건 기대감만이 아니라 돈을 버는 기업이어야 주가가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자회사 엠큐렉스의 그러한 부분 때문에 주가가 상승한, 그리고 이때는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에 연관된 현재도 이와 같이 오른 부분은 약가 때문에 그렇죠. 모더나 화이자에서 올리겠다, mRNA의 뭐 가격, 백신 가격을 올리겠다라고 해서 주가가 상승한 모습을 보였고, 현재는 임상 후보 물질 단계에 있기 때문에 안구 그런 홍반 뭐 이런 것도 있고요. 어쨌건 현재로서는 전화라고 한다라면 성장성은 있지만 아직 임상 단계 mRNA라든지 다른 파이프라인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신다라면 그것이 글로벌에서 크게 아직은 독보적인 것으로는 아직은 저는 파악이 안 됐고요. 현재 mRNA 백신 부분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주목을 받고 상승을 했다는 것, 그리고 최근에 4만원 아래 어느 정도 현재 코로나 변이로 인해서 mRNA 백신 기업들이 지금 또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러한 상황에서는 아직은 주가 조정보다는, 그러나 이 시기가 어느 정도 맞춰지고 이 기업이 임상 단계에 들어간다든지 그러한 시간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점 부분 현재는 저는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보이지 않습니다. 이곳에서를 보게 되면 기술적으로를 보게 되면요. 현재는 55,000원, 54,000원 정도를 돌파하기 어려웠다라고 하는 것, 여전히 쌍봉에 위치하고 여기 이 저점까지 내려오지 않는, 따라서 여기에선 누군가의 수급이 들어오는 최근의 영향도 있을 수가 있고요. 어쨌든 4만원 아래에서 보는데 4만원 아래와 3만원 요 정도의 사이에서는 충분하게 가격 조정이 나오고 기다려 볼 만하다. 따라서 임상 단계가 아직 진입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너무 오래 걸려서 최소한 2년, 3년까지는 어느 정도 그 내에 저 같은 경우는 2년 또는 3년 내에 어느 정도 가시성이 판매 허가라든지 또는 조건부라든지 뭐 여러 부분이 나와 주어야만 저는 진입을 하는데, 요거는 훨씬 더 오랜 기간이 걸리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따라서 성장성은 좋지만 시일이 너무 3, 4년 이상 정도로의 2년 정도를 어느 정도 가시적으로 조금씩 나와주는 모습인데 너무 오래 기다리게 되면 지쳐서 제 관점에서는 그렇게 보입니다. 물론 4만원 아래나 요 근방에서는 단기적인 어떤 모멘텀, 단기적인 수급 상황으로 조금 들어갈 수는 있지만 현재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장기적으로 보기에는 조금 더 이른 판단이 아닌가. 이것은 기대감으로 올랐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라고 보고요. 조금 더 기업을 연구해야 되겠지만 그런 생각이 일단은 듭니다. 요건 최근에 37,000원, 지난 3월 달이죠. 37,000원대가 가장 저점을 형성하고 4만원이 지지라인이 강력하게 지지받은 모습이네요. 여기에서 6만원대에서 4만원까지 2만원의 가격 조정에서 하방 경직된 모습. 제가 아는 다른 종목보단 훨씬 강한 매수 대기세가 보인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단기 고점은 52,000원대로 보여지고요. 4만원 요 박스권에서 어떻게 풀어나갈지 관점을 좀 저라고 한다라면 물론 다른 종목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아래에서 한번 이유인즉슨 아직은 후보물질 단계이고 임상 진입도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이유에서 저는 그와 같이 판단을 내려볼 것입니다. 최근에 수급 상황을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릭스, 지난 금요일은 26,400주를 외국인들이 팔았고요. 최근에는 여전히 제약바이오의 조정기간이 길어지는 상황이어서 역시 올릭스도 같은 흐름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최근 경향은 7월달 들어서는 7월 초부터는 그런 모습이 이렇게 보였습니다. 가격 조정 모습에 7월달이라고 한다라면 여기서 이렇게 많이 보였네요. 이때는 무슨 일이 있는지 수급으로 저점에서 응집을 해서 했는지 요거는 기사 내용을 한번 봐야 되겠고요. 그 이후로서의 가격 조정은 그렇게 보여집니다. 7월과 8월 대략 한 달 정도만 이렇게 확대해서 상황을 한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여기가 돌파하기가 어려웠던 자리요. 45,000원을 일시적으로 하회했었고, 최근에는 고점 6만원 정도 앞전에 45,000원에 돌파하기 어려운 자리, 그리고 지지라인 여기 45,000원 일단은 아래에서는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아무래도 저는 아직은 임상이 진행이 되지 않았기에 좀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판단으로 올릭스는 그렇게 판단해 보았습니다. 이 종목을 요청하신 분께서는 좀 더 연구 더 게을리하지 마시고, 또 사람마다 이 투자자마다 취향이 전부 다르기 때문에요. 내가 좋아하는 제약바이오 업황, 유전자 가위 또는 mRNA 기반 뭐 여러 가지의 어떤 섹터들이 있겠죠. 그와 같은 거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현재 올릭스는 성장성은 있지만은 현재 임상 단계가 너무 낮은 단계가 있기 때문에 시간이 너무 요원하다. 그래서 저는 그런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